이런 경우를 종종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유책 배우자가 어떤 일을 만들어 놓고 자기가 저질러 놓은 일에 대해서는 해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 상대 배우자가 그 뒤치다꺼리를 하느라고 정말 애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상대 배우자는 이제 당장 이혼이라도 해버리고 싶은 마음은 그냥 굴뚝 같죠. 정말 이러한 상황에서 이혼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다고 생각할 때도 더 많거든요. 그런 일들을 자꾸 유책 배우자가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뭐 아이들도 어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전업주부인 경우에 어떤 경제적인 능력이 당장 있지도 않고 뭐 어떤 뭐 남편의 입장에서도 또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서 이혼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내가 이혼을 하지 못한다는 이 이유 하나만으로 내 배우자가 퍼질러 놓은 똥을 그냥 내가 다 치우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열이 받고 얼마나 복장 터지겠어요. 어느 아내가 외도를 했어요. 이 남편은 나름대로 성실하게 잘 살아왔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내가 가끔가다 한 번씩 뭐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하고 오겠다라고 하면서 나가면은 항상 이제 새벽에 들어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그게 뭐 매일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또 남편 역시 아내도 뭐 집에서 집안일 하면서 아이들 돌보고 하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크게 뭐 잔소리는 안 했대요. 그런데 나중에 뭐 알고 보니까 이 아내가 뭐 그럴 때 항상 이 성인 나이트에 가가지고 남자들을 이렇게 만나고 다녔었던 것 같아요. 그 성인 나이트에 가서 이제 one night 하는 남자를 만나서 이제 모텔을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차라리 모텔 한번 다녀오면 그나마 그걸로 끝날 수도 있는데 또 자기들끼리 또 연락처를 주고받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만났죠. 그런데 문제는 이 아내가 자기 자신을 상간남한테 소개를 할 때 이혼을 하고 혼자 살고 있다라고 하, 이제 소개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간남 입장에서는 이 아내가 이제 이혼녀인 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엄밀히 말하면 그 상간남은 사실 상간남이 아니에요. 그냥 이혼녀인 줄 알고 속아서 만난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유부녀라는 의심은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상간남한테 그 책임을 자꾸 이제 돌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상간남 입장에서는 이 여자가 유부녀인지 아니면 이혼녀인지 아니면 그냥 아직 결혼을 안 한 미혼자인지 알아야 될 그런 의무가 있을까요? 그러면 이와 관련해 가지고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잠깐 알려드릴게요. 이 대법원에서 이제 팔십칠 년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통상 남녀 간의 정교를 함에 있어서 상대방이 배우자가 있는 자인가를 확인하여야 할 주의 의무가 있다고는 할 수 없으므로 간음 당시 상대방에게 배우자가 있는지를 확인하여 보지 아니하였다 하여 간통 행위자에게 과실로 인한 불법행위가 성립한다고는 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상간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이혼을 했는지 아니면 기혼자인지 이걸 알아야 될 의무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모르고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는 잘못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피해를 받은 배우자 입장에선 분통이 터지긴 하지만 이 사람은 이제 상간자가 아닌 거예요. 어떻게 보면 피해자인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네가 모르고 그랬다 하더라도 내 아내 아니면 내 남편과 이러한 부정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너 위자료 내놔, 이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거짓말하고 만난 내 배우자가 쳐 죽일 놈인 거죠. 이 남편이 이 아내 외도 사실을 어떻게 알았냐면, 이 아내도 참 대범한 것 같아요. 이 남편 차를 몰고 나가서 그 상간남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차 안에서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 차에 블랙박스가 있거든요. 거기에 녹음이 다 되어 있어요. 이 아내가 정신이 나간 건지 아니면 겁이 없는 건지 하여튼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거 저런 거 생각도 안 하고 그 아내 다 그 행위를 하고, 그래서 남편이 그걸 확인해 보고 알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남편은 이 상간남 소송을 하지 못했어요. 이 아내를 막 추궁하고 하니까 온통 카톡 대화를 보면 자기 이혼녀라는 거, 그리고 뭐 혼자 살고 있다, 뭐 혼자 사는 여자가 뭐 다 그렇지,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면서 그냥 온통 자기 혼자 살고 있는 이 티를 엄청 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상간남 소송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남자의 아내가 이 사실을 알고 이 아내를 상대로 해서 상간녀 소송을 한 거예요. 이 남편은 이제 그 상간녀 소송이 들어온 걸 알게 되었지만 그냥 모른 척 했어요. 네가 잘못한 거니까 네가 알아서 수습해라 하고 난 모르겠다 하고 딱 모른 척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간남의 그 아내가 이 남편 명의의 아파트를 가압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남편하고 그 아내하고 공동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가. 근데 그 아파트를 가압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아내는 그 돈을 물어줄 능력이 없으니까 결국 이 재판이 끝나면 이 집이 아파트 경매로 넘어가 버리잖아요. 이 경매로 넘어가면 굉장한 손실이 크거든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남편이 그 돈 물어줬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요. 결론적으로는 똥은 아내가 잔뜩 쌓아놓고 남편이 그걸 다 치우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도 남편은 한 번 더 이해를 했어요. 최대한 참았습니다. 이제 두 번 다신 그러지 말아라 라고 그랬는데 이 아내가 또 한 달 정도 되더니 숨이 막히다 하면서 또 슬금슬금 견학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날 집에 안 들어왔습니다. 이 남편이 또 이제 이드득 으드득 하고 이제 이를 갈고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그 상간남 그 놈이 딱 문 앞에 서 있더라는 거예요. 집 앞에. 그래서 무슨 일이냐라고 했더니 느닷없이 형님 그러더라는 거예요. 지금 언제 봐, 언제 봤다고 형님이야. 근데 어쨌든 형님 어저께 영숙이가, 이제 영숙이는 가명이에요. 세상의 모든 영숙님들 같이 죄송합니다. 근데 어쨌든 영숙이 어저께 안 들어왔죠. 어제 또 성인 나이트 가가지고 부킹해서 남자하고 모텔 가는 거 제가 가서 잡았어요. 그리고 내가 남편인 척 하면서 그놈 쫓아버렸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형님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마치 지 애인하고 안 좋은 일을 선배한테 하소연하듯이 얘기를 하더랍니다. 이 남편은 기가 막혔죠. 어, 당장에 그냥 확 그냥 어떻게 그냥 밟아버리고 싶은 걸 엄청 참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듯이 어, 꼭 뭐 경제적인 뒤처리 아니더라도 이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똥 퍼질러 싸놓은 저놈은 편안하게 살고 오히려 치우는 사람이 맨날 마음을 졸이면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핸드폰만 들여다봐도 퇴근 시간이 됐는데도 집에도 안 들어오고, 아니면 어디 약속 있다고 나갔는데 늦게까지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엄청난 가슴앓이를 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제 저 인간은 자기가 한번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아주 홀가분한 거예요. 세상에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요. 홀가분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막 가슴앓이하고 괴로워하고 하면 이걸 갖고 뭐라고 해요. 사람이 왜 이렇게 뒤끝이 있냐. 한번 용서하기로 했으면 너도 잊고 그전처럼 잘 살아야 되는데 왜 항상 그렇게 죽상이냐, 왜 항상 그렇게 바가지를 긁냐, 왜 항상 나를 의심하냐, 이런 식으로 사람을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난리를 칩니다. 이 옛말에 이 때린 놈은 뭐 다리 오므리고 자고, 맞은 놈은 다리를 피고 자고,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이 말은 말 그대로 옛말이에요. 맞은 놈은요 또 맞을까봐 다리 오므리고 자고요, 때린 놈은 자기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아픔을 몰라서 아주 편안하게 잡니다. 차라리 남이라면 그에 맞는 뭐 형사 고소를 하던 뭐 민사 소송을 걸던 해서 끝장을 내고 아예 안 봐버리면 끝나지만, 이건 부부라서 가족이라서 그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부부는요, 유책 유무를 떠나서 살고자 하는 사람이 결국 그 싸질러 놓은 똥 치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도 이 배우자가 싸질러 놓은 똥 치우시느라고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도 힘내세요. 누가 압니까? 저 인간이 변비라도 걸려서 이제 똥도 못 싸고 있을 때가 올런지. 그러니까 그때까지 힘내시고 잘 버텨보세요. 끝.